안녕하세요. 다우오피스입니다. 다우오피스는 국내 업계 최초 전 직원이 함께 쓰는 경영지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경영지원 서비스는 다우오피스 기본 상품에 포함되어 있는 기능이고 10인 미만의 사업장이라면 무료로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다우오피스 경영지원 서비스에 어떤 기능이 있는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경영지원 채널은 다우오피스에 접속한 뒤 클릭 한 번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별도의 로그인이 필요하지 않아 다우오피스 사용자라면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회사에서는 임직원의 정보를 등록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사전에 인사 담당자가 입력한 인사정보를 기준으로 다우오피스 경영지원에서는 내 인사정보 조회라는 메뉴를 통해 개인별 인사정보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조회 가능한 정보에는 기본 신상정보와 인사발령, 경력, 포상, 평가 등 인사기록에 대한 정보 조회가 가능합니다. 인사카드 버튼을 통해 본인의 인사기록 카드를 직접 출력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기능은 급여조회 기능입니다. 근로기준법이 개정되면서 급여명세서 제공이 의무화되었습니다. 다우오피스는 경영지원을 통해 임직원이 직접 본인의 급여명세서를 확인하고 출력할 수 있습니다. 급여조회를 통해서 급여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급여는 다른 사람에게 노출되면 안 되는 정보이기 때문에 암호를 입력하여 안전하게 조회할 수 있습니다. 해당 연도의 급여월을 클릭하면 상세 정보를 바로 확인할 수 있고 변경된 필수기재사항이 명시된 급여명세서를 확인하고 인쇄할 수 있습니다. 상세 항목에서는 기본급, 식대 등 지급된 항목별 금액과 사대보험, 소득세 등 공제된 항목별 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급여관리의 또 다른 기능으로는 예상퇴직금 조회 기능이 있습니다. 특정 일자를 입력하면 그 날짜 기준으로 예상퇴직금을 계산해 드립니다. 다음은 증명서 신청과 발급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직원들이 정말 많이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직원들은 보다 쉽게 증명서 발급을 신청하고 인사 담당자는 편하게 발급을 해줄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든 발급 내역은 이력관리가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죠. 이제 다우오피스 경영지원 서비스의 핵심 기능인 경비관리 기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회사의 법인카드를 사용하고 자동으로 수집된 카드 사용 내역을 확인하여 임직원 본인이 스스로 경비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개인 경비를 사용한 경우 직접 사용 내역을 등록하면서 증빙을 첨부하여 경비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경비 관리는 다우오피스 전자결재와 연동되어 있어 자동으로 작성된 문서를 결제 라인만 지정하여 쉽게 결제를 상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올린 결제는 경비처리 전자결재 현황에서 관리되며 결제 완료 여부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우오피스 경영지원 서비스를 이용하신다면 보다 효율적인 기업 경영이 가능해집니다. 지금까지 다우오피스의 새로운 서비스 경영지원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거나 다른 기능들을 살펴보고 싶다면 다우오피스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